통영의 딸에 대한 북한 당국의 공식 답변서 공개 기자회견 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빠, 저에게도 훌륭한 아버지가 계신데 아버지 사랑이 그립습니다. 아버지, 부디만 건강하세요. 너무 오래간만에 아빠라고 소리내 부르니 울음이 나옵니다.
이제 제가 보는 이 내용의 핵심은 어쨌든 북한이 그 오길남 박사님 그 가족, 어, 사모님과 두 딸의 생사 여부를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확인해 주었다 하는 것이고, 어, 이 확인해 주었다는 사실은 이제 과거 저희들이 꾸준히 여러 가지 뭐 납북자 문제나 이런 문제를 제기했을 때와 다르게 상당히 진전된 입장이다. 그래서, 어, 북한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전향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을, 어, 저희는 좀 높이 평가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이런 입장이 과거와 달리, 에, 생사를 적극적으로 확인해 준 것은, 어, 김정은 정권이 들어서면서 어쨌든 북한도, 어, 외부 사회에서 제기하는 인권 문제에 대해서, 어, 회피하지만은 않겠다.
그 목소리도 거기 가서 취입해가 온 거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거는 뭐 제쳐두고라도 저희 아내 신숙자가 언제 어디서 죽었는지, 사망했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어디로 끌려다니며 살았는지, 막 그런 구체적인 게 이게 언급도 안 되고 해가지고 그 자체를 그 통, 통보서 자체를 막 의혹의, 의혹을 가지, 의혹을 가지고 대하고 있습니다.
전부 이렇게 통제합니다. 예? 이렇게 거짓말하는 이 조작된 정권.
가족들이 상봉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가족 상봉에서는 객관적인 장소, 자유롭게 의사표시가 가능한 곳에서 가족 상봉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걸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여전히 그 살아있다고, 그러고 살아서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살아서 얼싸안고 울면서 제 아내와 두 딸의 눈물을 이 손으로 닦아주고 싶고요. 또 그렇게 된다고 지금도 믿고 있어요.